반갑습니다. 추매언니 단타여왕 이서현입니다. 이번 주 주제 전기차 충전주 다음 주 일정을 봐야 되겠죠? 칠월 삼일 미국 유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발표 있고요. 민주노총 총파업이 있다고 합니다. 큐라티스 구백사십만 주 추가 상장이 있고요. 인상가 사십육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칠월 사일 화요일 미국 증시 휴장이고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최종 보고서 공개가 되고요. 셀토피아 오백삼십만 주 추가 상장, 수성 셀바시온 백삼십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칠월 오일 미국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컴투스 신작 엠엘비 나인 이닝스 라이벌 출시가 되고요. 기아 광명 이 공장 하반기 전면 가동 중단 관련 재공시 기한입니다. 칠월 육일 이노 시뮬레이션 신규 상장을 합니다. 스마트 모빌리티를 위한 엑스알 솔루션 및 시뮬레이터 시스템 공급 업체입니다. 글로벌 베이비 페어가 육일부터 구일까지 코엑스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세계 인공지능 대회가 육일부터 팔일까지 중국 상하이에서 개최가 됩니다. 지능 연결 세계의 미래를 창조한다는 주제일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엔비디아, 오픈 에이아이 등 중국 안팎의 기업 사백여 곳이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교보스펙 십사 호 신규 상장이 있고요. 나노코리아 이공이삼 그래핀 앤드 투디 매터리얼 세미나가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폴라리스 세원 이백이십만 주 추가 상장, 꿈비 백오십만 주 추가 상장. 칠월 칠일 삼성, 엘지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있고요. 엔시트론 삼백삼십만 주, 대성창투 천사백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 지금 전파 응용 설비 허가가 필요하지 아니한 전파 응용 설비 유형 고시를 개정하고 이동 수단용 무선 충전기를 허가가 불필요한 전파 응용 설비에 포함할 예정 입니다. 칠월부터 한번 인증을 받으면 동일한 충전기를 자유롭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지엠과 포드, 리비안이 테슬라가 구축한 급속 충전기 슈퍼차저 이용하기로 했다고 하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차량에 테슬라 스타일의 충전 포트 표준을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삼십오 년 이유 내 내연기관 차량의 판매가 금지가 됩니다. 탄소 배출 규제 합의 법안 통과 결과죠. 전기차 충전 시장 얼마나 될까요? 국내 전기차 충전기 이십사만 기 돌파를 했고요. 올해 오 개월간 삼만 오천여 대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충전기 가운데 급속 충전기는 이만 오천 기로 전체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국내 설치된 대부분의 충전기는 디씨 콤보 방식이다. 급속 충전기는 완전 방전 상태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삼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백 킬로와트급이 설치가 되고요. 개인용 완속 충전기는 완충까지 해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소요가 된다고 하네요. 육에서 칠 킬로와트짜리입니다. 전기차 충전 시장은 이천 올해죠. 이십삼 년 오백오십억 달러 칠십칠 조에서 이천삼십 년 사백오십 조까지 늘어납니다. 거의 오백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하는데 이건 예상치고요. 그 이후에 더 크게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전기차 충전 시장에 뛰어든 대기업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가장 적극적으로 뛰어든 기업은 에스케이. 에스케이 시그넷이 충전기 생산 및 판매를 하고요. 에스케이 일렉링크가 급속 충전기 운영을 합니다. 에스케이 이엔에스가 충전기 업체 에버차지를 인수했고요. 주차장 기반 서비스 운영을 합니다. 현대차 초고속 충전소 이피트 설치를 했고요. 제네시스 일부 모델에 무선 충전을 탑재를 하고요. 그린카 등 car sharing 업체와 협력해 전국 이십 곳 이상에서 무선 충전 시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기차 생산량을 다섯 배 이상 늘리고 이십사 조를 투자를 한다고 하네요. 삼십 년까지 글로벌 전기차 탑삼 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엘지, 엘지전자 충전기 업체 애플망고 하이비 차저로 이름이 바뀌었죠. 인수를 했습니다. 엘지 유플러스 충전소 검색 예약 플랫폼 운영을 하고요. 지에스, 지에스 커넥트 충전기 설치 구축 사업을 하고요. 지에스에너지는 차지비를 인수를 했습니다. 한화, 한화솔루션 하나모티브라는 이름으로 충전 서비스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롯데는 중앙제어가 충전기 제조를 하고요. 롯데정보통신이 전기차 충전 사업에 진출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충전 관련주 뭐가 있을까요? 엘지전자, 지에스에너지와 공동으로 충전기 전문업체 애플망고 지분을 인수를 했습니다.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그룹 이차전지 사업장의 시스템을 공급 중에 있고요. 벽체 매립형 무선 충전기를 개발했습니다. 에스트래픽, 에스케이일렉링크 십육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고요. 현대차 급, 예, 충전 사업 파트너 이마트, 와이마트 등의 초급속, 급속, 완속 충전기를 구축을 했습니다. 대유플러스, 에스케이시그넷의 완속 충전기를 오디엠 방식을 통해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텍, 한국전기차 충전 서비스 지분을 십칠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고요. 한국전기차 충전 서비스는 이십오 년까지 초고속 충전기 삼천 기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익피엔이 배터리가 내장된 하이브리드 타입 충전기를 비롯한 급속, 완속, 홈 충전기를 보급 중에 있습니다. 동양 이엔피 전기차용 무선 급속 충전 인프라 개발 및 충전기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유라테크 관계사 유라코퍼레이션이 이브이 충전 케이블 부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솔루엠 전기차 충전기용 파워 모듈을 세계 시장에 첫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와이엠텍 국내 급속 충전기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입니다. 이에스에스 전기차 충전기 산업용 이브이 릴레이 시장을 선도를 합니다. 모베이스전자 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현대차, 기아차, 해외 업체 등에 공급을 하고요. 현대차 차량 중 사십오 퍼센트를 모베이스 전자 무선 충전기 제품을 현재 사용 중에 있다고 합니다. 다른 종목도 있지만 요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요 정도 추려봤습니다. 저는 추매언니 단타여왕 이서현이었고요. 다들 부자 되시고 칠월 첫 주입니다. 다음 주가. 자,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